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중형 세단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바로 쏘나타 DN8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중형 세단 대표적인 차량을 하면 뭐 기아의 K7 그리고 현대의 쏘나타 DN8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해서 그 중에서도 상태 좋은 차량을 제가 엄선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쏘나타 DN8 2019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그래서 일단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을 해 드릴 거고요. 지금 수원에만 총 몇 대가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쏘나타 DN8 2019년식. 맞네요. 277대가 자, 수원에 확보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잠깐 설명해 드리면, 자, 딜러 전산 카모드. 자, 이 카모드 전산은 우리 딜러들만 볼 수가 있고요. 구독자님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해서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그대로 연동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쏘나타 DN8 아니면 뭐 다른 차가 궁금하다 하시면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쏘나타 DN8 2019년도에 제작이 된 차량. 자, 이 중에서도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쏘나타 DN8이면 된다라는 분들이 거짓말 아니고 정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장 저렴한 거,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자, 쏘나타 DN8 LPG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LPG 때문에 가장 저렴하네요. 1,100만 원이고요. 자, 일단 요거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요거 맛배기입니다. 자, 쏘나타 DN8 2.0 렌트카 스타일이고요. 1,100만원. 일단 키로수가 어마무시하게 많겠죠, 당연히. 자, 2020년식 차량입니다. 그러면 한 3년 정도 경과가 됐죠. 그러면 1년에 2만 킬로씩 한 6만 킬로수가 정상 키로수인데 거의 절반 이상 탔죠. 자, 14만 4천 킬로예요. 그래서 금액적으로 저렴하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오, 그래도 의외로 사고는 없는데 생각보다. 자, 후드 단순 교환 외에는 사고가 없는 모습 보고 계시고, 자, 키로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자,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가 않고 뭐 전반적으로 뭐 상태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요거 사진을 쭉 보다 보니까 아직 상품화 작업은 안 끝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요런데 보시면은 자, 뭐 오염물질이 아니고 뭐 미세먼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묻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자, 비닐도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세차는 안 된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당연히 상품화 작업이 끝나면 깨끗하게 말끔하게 세차나 광택 뭐 이런 거 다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쏘나타 DN8을 구매하겠다 하시면 1100만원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차량이 1150만원. 자, 그러면 휘발유 차량 한번 볼까요? 휘발유 차량 또 얼마짜리가 있나? 자, 휘발유 차량으로 추려보면은 205대가 나오는데 수원에만. 자, 가장 저렴한 게 2020년식 1339만원 차량이 있네요. 요거 잠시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자, 일단 1339만원이고 프리미엄 트림이고 2020년식 13만 2,000km, 연식 대비 키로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이렇게 싼 거예요. 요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기록부 보면은 프레임 쪽엔 데미지는 없지만 휀다, 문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하지만 밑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끝났네요. 그래서 외관 상태 나쁘지 않고요. 자, 실내도 깔끔하죠. 이렇게 세차를 해놓기 때문에 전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끝난 차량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나무랄 데는 없어 보입니다. 단지 여기 성능에 자, 단순 교환이 있고요. 뭐 단순 교환이 있다고 해서 차량에 데미지가 있냐? 전혀 없습니다. 그 부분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13만 2천 킬로가 있어서 금액적으로 가장 저렴하다. 자, 휘발유 중에서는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입니다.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1339만원짜리 차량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걱정되는 부분은 일단 성능기록부상의 문제가 또 있지 않냐, 또 사고가 다른 곳이 있지 않냐, 이렇게 또 걱정이 되실 거고, 또 두 번째로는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에 또 하자가 있지 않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저한테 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성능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품까지 자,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100% 모든 부품 AS 해드릴 것을 약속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차량을 구매하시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자, 한번 추려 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자, 지금 19년도에 제작이 됐으니까 4년 정도 흘렀죠. 그러면 1년에 2만 킬로씩 8만 킬로수가 정상 킬로수인데 저는 키로수 많은 걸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5만 아래로 제가 추릴 거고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으로 제가 검색을 해볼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수원에만 56대가 나오네요. 자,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은 거예요. 정말 짧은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이고 무사고 기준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보이시죠? 제가 별표 표시를 미리 해놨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56대 중에서 괜찮은 차량 6대를 일단은 추려놨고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게 역순으로 갈게요. 금액적으로 가장 신차가 대비 많이 빠진 차량 순으로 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제가 지금 6대 소개시켜 드리는 차 중에서는 자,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금액적으로. 하지만 신차가 대비 현재 이 차량이 1,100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쏘나타 DN8 2.0 프리미엄 밀레니얼 트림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입니다. 자, 추가 옵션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자, 정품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3, 18인치 휠, 빌트인 캡 이렇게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판매 가격은 2,320만원에 준비했고요. 연식 2020년식 최초 등록이 2019년 6월 2일날 등록이 됐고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죠. 33,000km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33,000km고요. 1인 신조기 때문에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에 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최상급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 A급 차량입니다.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자, 광 상태 좋죠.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 자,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각종 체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나쁘지 않고요. 콘솔 박스, 센터 fascia, 대시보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네요. 자, 내비게이션, 자, 미디어, 자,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자, 빌트인 캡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차선 이탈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요. 자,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60에서 70% 돼 보이고, 자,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네요. 너무너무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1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고요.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3, 18인치 휠까지 들어가 있고, 자, 마지막으로 빌트인 캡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현재 1,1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고요. 자, 판매 가격 보이시죠? 2,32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쏘나타 DN8 2.0 프리미엄 밀레니얼 트림. 차량의 장점 1인 신조, 자, 완전 무사고, 정품 내비게이션, 자, 플래티넘, 보스 사운드, 18인치 휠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보험 이력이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2,270만원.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신차가 대비 1,000만원가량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감가가 많이 된 차량입니다. 자, 판매 가격 2,270만원이고요. 연식 2020년식 최초 등록일 2019년 10월 23일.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좋죠. 26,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자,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당연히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에, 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광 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컨디션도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너무너무 깔끔하죠. 자, 전동 시트는 기본입니다, 고객님들. 자, 2열도 깔끔하고요. 자, paddle shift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각종 체크불 전혀 없고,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상태 너무 좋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미디어도 큼지막하고요. 선명하죠. 자, auto hold driving on 탑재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뭐 요즘에는 다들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좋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까지 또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와, 옵션 정말 풍부합니다. 자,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자, 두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1인 신조고 완전 무사고에, 자, 추가 옵션, 자, 플래티넘 보스 사운드 18인치 휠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1,000만원 정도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을 2,270만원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차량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쯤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성능기록부 상에는 되겠지만 성능기록부 상에 안 되는 부품, 제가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100% AS 해드릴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믿고 중고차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2.0 프리미엄 밀레니얼 트림이고, 자, 장점 완전 무사고 렌트 이력 없네요. 보험 이력도 없고요. 이 차량 좋습니다. 자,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 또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신차가 대비 현재 약 1,000만원 정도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판매 가격 2,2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연식 2020년식 키로수 좋죠. 연식 대비 33,000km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33,000km. 자, 용도 이력 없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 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죠. 운전석 2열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네요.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자, 핸들 사용감 전혀 없네요. 자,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각종 체크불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상태 너무 좋고요. 콘솔 박스 좋고요. 센터피자 대시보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전혀 없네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당연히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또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았는데요. 80% 이상 돼 보이고, 자, 휠 기스도 나쁘지 않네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장점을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전자식 계기판 탑재되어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신차가 대비 1,000만원 감가되어 있고요. 자, 2,250만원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쏘나타 DN8 2.0 프리미엄 패밀리 트림이고요. 완전 무사고, 자, 무칠이네요. 판금 도색도 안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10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후측방 차선 이탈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판매 가격은 2,150만원에 준비해 보았고요. 연식 2021년식 키로수 연식 대비 좋습니다. 47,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47,000km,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조차도 없는 차량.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10인치 내비게이션 깔끔하게 나오죠. 자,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자, 차선 이탈 있고요. 전자 파킹 있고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옵션 좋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 운전석 조수석 깔끔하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차량의 장점 일단 자, 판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10인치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판매 가격은 2,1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패밀리 트림. 자, 판매 가격은 2,100만원에 준비해 보았고요. 연식 2021년식 최초 등록일 2020년 7월 30일, 연식 대비 키로수 짧습니다. 41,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시면 41,000km, 용도 이력 없고요. 아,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조금 아쉽지만 여기 단순 판금 하나 있습니다. 이 판금 있다고 해서 차량에 문제가 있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광 상태 좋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 자, 휠 기스조차도 없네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자, 실내 컨디션 정말 좋죠. 정말 정말 깔끔합니다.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당연히 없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뭐 기본이죠. 이런 옵션들은 2열 상태 깔끔하고, 자, 코일 매트도 또 깔아 놓으셨네요. 자, 12인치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편의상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블루링크 기본이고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자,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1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에 자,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2,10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차량이에요. 지금 6대 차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입니다. 자, 2.0 스마트 트림이고요. 장점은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습니다. 좋습니다. 좋은 장점입니다. 8인치 자, 디스플레이 스마트 초이스 1, 자, 추가 옵션 탑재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전방 충돌 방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자, 판매 가격은 가장 저렴합니다. 1,770만원. 자, 연식 2020년식 최초 등록이 2019년 11월 14일. 자, 등록이 됐고요. 연식 대비 키로 좋죠. 36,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용도 이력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용도 이력이 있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왜냐? 제가 모든 부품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다 해드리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세요? 저한테 구매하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깔끔하죠. 광상태 좋고요. 오, 휠기스도 없는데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실내 컨디션도 퍼펙트합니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가죽 시트 상태 양쪽으로 좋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색바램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에도 보신 바와 같이 여기 그 공기압 체크불 말고는 전혀 없습니다. 이 공기압 체크불은 자, 공기압만 넣으면 당연히 없어지는 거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탑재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 넓고요. 자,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보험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자, 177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차량을 여러 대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자, 나는 이 차량에 관심이 있다, 나는 이 정도 비용이 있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 중에서도 상태 좋고 저렴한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